독불장군 혼자서는 장군이 될 수 없다. 옛날 어느 왕국에 용감하고 열정 넘치는 개가 있었습니다. 그 개의 이름은 독불장군이었습니다. 독불장군은 스스로 위대한 군사 지도자가 될 꿈을 품고 있었지만 그에게는 꼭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이 있었습니다. 혼자서는 장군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독불장군은 자신의 능력에 확신을 갖고 혼자서 위대한 일을 이룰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숲을 헤치고 강을 건너고 산을 오르며 여러 가지 도전에 맞서왔습니다. 여정 도중 독불장군은 다양한 동물들을 만났습니다. 그는 현명한 부엉이의 날카로운 지식, 빠른 사슴의 뛰어난 속도, 강력한 곰의 힘, 교활한 여우의 묵직한 전략을 관찰하였습니다. 독불장군은 각각의 동물들이 그의 장점을 보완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호기심 가득하고 배우려는 마음을 갖고 독불장군은 동물들에게 다 함께 힘을 합쳐서 퇴치할 수 없는 팀을 만들자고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스러워했던 동물들도 독불장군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장점을 인정하고 결합하면서 혼자서는 이룰 수 없는 위대한 일을 이루게 될 것을 깨달았습니다. 독불장군의 지도하에 동물들은 놀라운 군대를 구성했습니다. 부엉이는 전략적인 안내를 제공하고 먼 거리에서 위협을 감지했습니다. 사슴은 빠른 속도로 지형을 정찰하고 중요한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곰은 강력한 힘으로 팀을 위협으로부터 보호했고 여우는 교묘한 전술을 사용하여 적을 속일 수 있었습니다. 동물들의 힘을 결합한 팀은 놀라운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그들은 외국의 침입자들로부터 왕국을 지켜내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며 땅의 평화와 화합을 가져왔습니다. 독불장군은 스스로 위대한 군사 지도자가 된 것은 동물들의 협력과 힘 덕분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왕국은 승리를 축하하면서 독불장군은 다른 동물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그는 개인적인 영광이 아닌 다른 이들의 힘과 재능을 인정하는 것이 리더십의 핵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팀워크와 협력의 중요성을 아름답게 보여줍니다. 독불장군의 여정을 통해 우리는 혼자서는 위대한 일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서로 다른 장점, 재능, 시각을 존중하고 활용하여 도전을 극복하고 놀라운 결과를 이루는 힘을 강조합니다. 독자들은 다른 사람들의 기여를 소중히 여기고 팀워크를 촉진하며 각 개인이 가져오는 다양한 재능과 능력을 감사하게 됩니다. 이 따뜻한 이야기를 통해 진정한 리더십은 통일성, 신뢰, 그리고 함께 놀라운 일을 이룰 수 있는 인식에 기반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